大丈夫。
うん。まだ全然いろいろまだ終わってない。
そうよ。そう言わずにさ。
仕方ないじゃん。
もうそれしか持ってないから無理か。
運転手段が。
うん。
なんか別にリップとかもつけなくていいかなと思いつつ、いきなりさ、ご飯食べる時とかさ、あれこいつ顔色悪くないみたいな感じにならないように。
うん。
い
確かに、口紅入れるか入れないかで全然違うね。
や、結構違うよ。今日は久々に出勤です。化粧全部終わってないので、ここでやってます。저를 전철에 내려주고 료는 오늘 차 타고 간다.
やべ。
둘 다 출근이어가지고. 비가 옵니다. 오늘 비가. 今日は羽田に行ってきます。
ねだ。
羽田っていうか羽田の周辺？
これ何撮影があんの？
そう。今日撮影が終日あります。
うん。そうなんだ。残業代稼いでよ。
今日何があっても絶対帰ります。最近結構遅くまで仕事してるんですよ。なんか夜の9 時までとかやってて、ちょっと全然 YouTube とかも作れない状況なんですけど、今日は絶対に早く帰ります。
残業代稼いでいいよ。うん。
イエイ。
黒をお願い。
はい。いただきますけど、その際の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あ、大丈夫です。
はい。じゃあこちらです。
はい。
いません。
スイカで払います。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スイカ。お願いいたします。
新病院も渚さんもうかうかしてると僕が取っちゃいますよ。
そんな風にチームのことを考え。
じゃ同じだと思うんです。でもそのすれ違ったままでは患者さんのために。
パパがいた。
遅いよ。
何も言わなくても高島屋のサロンで会えるっていう。
うん。待つというね。待つ。
何も言ってないのに。
あ、
今日は外出ないで高島屋のレストランでご飯食べます。
はいはい、食べます。
여러분, 아직 일본은 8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하거든요.
多分ここ行ったんだろうね、今回。
タカシマヤの方は全部終了しちゃいましたので、ご飯食べれません。ちょっと外出てみます。何食べたい？
何食べようか。
自分が食べたいもの食べる。
でもこれだな。記憶。すいません。
入れてよかった。
うん。
でもさ、あと閉店15分前。10分で食べ終わらせないとダメだよ。
本当だよね。さっと食べないと。そんなつけてんの？
今日つけた。でもさ、もう充電なくなってる。
すぐなくなっちゃうの？どうだった撮影の方は。
撮影はうまくいったよ。なんか、思ったより早く終わって、まあ思ったより早く終わったっていうか30分ぐらい早く終わって、そのままそこでちょっと仕事して、上司を残して先に帰ってきた。
うん。うん。帰ってきた。いいんだよ。いただきます。
お、なんかブクブクしてる、お顔が。
そう。こんな暑い日にね、ちょっと。でも美味しいんだよ、これが。
ご飯大盛りじゃん。
これが美味しいのよ。いただきます。
やっぱそういう動きやめてくれる？今みたいな。私はこう。
うん。
でも、それにしても今日900人はひどいね。
うん。
一気に増えちゃったね。
うん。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회사를 갔다 왔답니다. 일본 회사는 안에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맨날 회사원 브이로그 같은 거 하면은 출근하고 퇴근하는 그런 영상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What's in my bag 회사원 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들었던 가방 안에 회사 갈 때 어떤 게 들어있는지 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정말 리얼이에요. 제가 좀 물건들을 雑に扱うんですけど、そういうところも全部出ちゃうかもしれないんですが、ちょっとお見せします。 제가 회사 다닐 때 들고 다니는 가방은 이거 어디 건지 모르는데 무튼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샀어요. 작년 코스트코 브이로그 보시면은 이 가방을 사는 영상이 있는데 제가 원래는 옆으로 매는 가방을 맨날 들고 다녔는데 전철 안에서 너무 어깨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 백팩으로 바꿨습니다. 이게 진짜 수납 장난 아니게 많이 되거든요. 옆으로 들어도 되고 저는 그냥 이렇게 메고 다니는데 이 가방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오늘 정말 리얼입니다. 짠! 이거는 신급여 결정 통지서가 <laughs> 들어있는데 이거는 그냥 제 월급이고 짠! 도장이 여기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제 회사에서 쓰는 도장이랍니다. 일본은 아직도 도장 문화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진짜 잡다구리 장난 아님. 이거는 오늘 아침에 산 물 이만큼 남은 거랑 짠! 충전기, 마우스, 메모장, 뭔가 꾸깃꾸깃한 메모장, 그리고 이건 손수건, 충전기, 이거는 제 명함입니다. 명함 케이스. 그리고 이어폰, 요즘 재택근무나 이렇게 온라인 미팅할 때는 이런 이어폰을 사용한답니다. 이거는 민티아라고 입냄새 제거제? 이거는 회사에서 양치할 시간 없을 때 필수입니다. 필수템. 2개 정도 먹어주면 이제 입안이 상쾌해지는 그런 민티아. 진짜. 이거는 맥에서 프라이머? 픽스 프라이머? 뿌리는 거 있죠? 지금 한번 뿌려봐야겠어요.
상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파우치입니다. 진짜 파우치가 <laughs> 이솝에서 화장품 사고 받은 걸로 파우치를 쓰고 있어요. 뭔가 추리하죠? 이렇게 해서 가방 안에를 다 꺼내봤고 제가 간단히 저의 파우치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 마몽드 팡팡 헤어 섀도우. 이거 예전에 Get Ready With Me 영상에서도 있었는데 이렇게 빈 곳을 칠하는, 언제 빌지 모르니까 항상 이렇게 항시대기 한답니다. 그리고 이것도 왁스. 오늘같이 비 오는 날에는 특히 진짜 머리가 정돈이 안 될 때 이렇게 싹싹싹싹 발라주면 진짜 머리가 정돈된답니다. 그리고 지성인의 필수템, 기름종이. 저는 진짜 지성인데 요즘에 일본 장마철이라 가지고 진짜 기름이 콸콸 쏟아지거든요. 그럴 때 이 기름종이로 먼저 기름을 싹 닦고, 요즘 제가 제일 많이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이게 뭔가 이게 카메라가 비쳐서 잘 안 보이는데 파우더, 맥 파우더랍니다. 기름종이로 한번 싹 닦아낸 다음에 이렇게 기름 낀 곳에 지금 같은 여름 이럴 때는 필수템입니다, 진짜. 그러면은 화장도 되게 하루 종일 유지도 잘 되고 얼굴 기름이 덜 끼는 그런 제품. 필수템, 여름 필수템. 그리고 짠! 이거는 네일 오일이에요. 네일 오일. 보이시나요? 여기 손톱 주변 큐티클 정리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발라주시고, 일을 하다가 갑자기 스트레스가 팍 올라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 향이 진짜 뭔가 리프레시 되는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맡으면은 뭔가 스트레스가 확 가라앉고 落ち着く気分になれるのでこれを仕事するときに必ず持ってます。 제 파우치 안에는 시시어 제품의 립이 들어있답니다. 이거는 맥의 블러셔. 제가 오늘 아침에는 정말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laughs> 시시어 립으로 막 이렇게 발랐는데 원래는 이렇게 블러셔도 가지고 다닌답니다. 그리고 손으로 발라요. 저는 대충 대충 살자 느낌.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제가 남편 생일날 향수 선물했다가 무슨 탈취제냐고 막 했던 그 향수의 증정품인데 제가 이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막 이렇게 파우치에도 뿌리고 다니고 여러 군데 뿌리고 다녀요. 이게 근데 남자 향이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냥 여기 안에 파우치 안에 이렇게 넣고 다니는 것만으로 해도 좋은 향이 난답니다. 그래서 향수 증정품이지만 이렇게 가지고 다닌답니다.
오늘 제가 들고 다녔던 또 하나의 가방. 이거는 그때 타카시마야에서 받은 건데 사실 가방 그냥 백팩 하나만 들어도 되거든요. 근데 뭔가 바로 꺼내고 싶을 때 있죠. 그럴 때 너무 불편해가지고 오늘 이거는 촬영할 때 썼던 대본이나 그냥 이런 서류들 들어있는 거고, 여기에 왠지 모를 두 번째 핸드폰 충전기가 있고, 짠! 이거는 회사 컴퓨터인데 여러분 이 제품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세워놓고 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신오쿠보에 있는 돈키호테에서 구입했답니다. 이렇게 일을 하면 너무 목이 아파서 이렇게 보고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받침대를 샀어요. 근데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 많은 게 들었죠. 이거는 브랜드는 잘 모르겠는데 남편이 사준 지갑이랍니다. 이 가죽 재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좋고, 저는 맨날 원래 장지갑을 쓰고 다녔는데 쉬는 날 가방들이 되게 다 조그매요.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한 지갑으로 바꿨답니다. 아직도 뭐가 많이 남았어요. 이건 삼각대. 저는 울란직 삼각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핸드폰, 이거는 회사 핸드폰, 이거는 회사 사원증. 그리고 오늘 회사에서 어떤 분이 히로시마 출장 갔다 왔다고 해가지고 이게 히로시마의 유명한 과자래요. 2개나 받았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짠! 열쇠랑 에어팟. 저희 집 열쇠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뭔가 자동차 키 같은데 이게 저희 집 열쇠랍니다. 열쇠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해서 다 털어봤답니다. 근데 안에 또 뭔가 남았네. 이런 펜들. 저는 필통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저에겐 필통이란 없다. 그냥 막 쑤셔 나온, 막 이렇게 쑤셔놓고 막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이러면서 찾으면 한 개씩 나오는 펜들. 그리고 저의 필수템. 두통약이에요. 버퍼린. 특히 회사를 갈 때마다 뭔가 두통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회사 출근만 하면 두통이야. 그래서 좀 너무 못 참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버퍼린을 가지고 다니면서 먹고 참고 있답니다. 집에서 일할 때는 괜찮은데 이게 회사만 가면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네, 이렇게 해서 가방 안에를 다 뒤져봤습니다.
좀 심각하죠? 이게 바로 저의 가방 속이랍니다. 제 성격이 어떤지 그냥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 물건들이 그냥 이 가방 안에 쑤셔 넣어서 들어가져 있다. <laughs> 네, 그렇답니다. 이렇게 마치면 너무 아쉬우니까 남편 가방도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을 불러왔습니다. 그럼 남편의 회사 가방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겠습니다.
가방은
マンハッタンパッセージ。
맨하탄 패세지라고 써져 있어요.
今会社で使ってたり、プライベートで使ってたりしてるバッグです。
はい、そうなんです。うちの夫のバッグは一筋。
そうだね、これしか使ったことない。
これしかないんです。
うん。
なので会社行く時もこれだし、休みの日にもこれを使ってます。はい、じゃあ何が入ってるか見せてください。一個ずつ。まず PC。
うん、これ会社で使ってるPC。
これはもう夫は毎日ね、持ってる。
毎日持ってってるPC でしょ。
なんか休みの日にもいきなり仕事しなきゃいけないとか言ってて、毎日これを常に持ち歩きしてます。
うん。で、そのマウス。
で、マウスね。で、あとペン。
で、あとペン。で、あと鍵類。
簡単。鍵類。はーい。
あとイヤホン。
あ、これもダヨンちゃんがプレゼントしたイヤホンです。
最近、まあ会社には内緒だけど、車で行ってるんで、
会社で内緒だけどって言いながらもうバレちゃいました。
車の鍵。車の鍵。
これは私がユニバーサルでりょうくんにプレゼントしたやつです。
で、
かわいいでしょ？
あとはもう財布。
これは財布です。
うん。はい。
で、
以上。終了。
以上です。여러분 진짜 뭐가 없어요. 끝이에요, 이게 끝.
あ、黒だね。
ねちょっとこれやばくない？
うん。
この荷物のなさ。
これ。
リュックでかくない？
うん。
って思うぐらい荷物が入ってないです。
そうだね。なんで、荷物がつまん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こんなもんです。
はい。つまんないかもしれないんですけど、こんなもんです。
です。
はい。
はい。
というわけで、今日は会社編の What's in my bag を最後に撮ってみました。まあ、つまんないかと思うんですけど、まあ、これが私たちの会社 Vlog です。
<laughs> いやいや、なんでね、なんで撮ったんだよ。はーい。はい。皆さんも会社頑張ってください。
じゃあ、여러분도会社頑張ってください。
はい。
平日頑張りましょう。
はーい。頑張ってね。バイバーイ。
バイバイ。じゃあねー。これはどう？
いいんじゃない？
色とか。
貝みたいな色してる。
書いて。任天堂してます。